지금 살고 있는 단독주택을 일반 음식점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이런 경우 용도 변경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단독주택을 일반 음식점으로 용도 변경하는 경우는 상위 시설군에 해당하는 용도로 변경하는 것이므로 용도 변경 허가 신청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상위시설군? 그게 뭔가요?
건물의 용도는 건축법에 따라 29개로 나뉘고 각각의 용도는 9개의 시설군으로 분류가 됩니다. 시설군이 1에 가까울수록 상위군이고 9에 가까울수록 하위군입니다. 하위 시설군의 용도에서 상위 시설군의 용도로 변경하는 경우에는 용도변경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반대인 경우에는 용도변경 신고를 하면 됩니다.
아하, 내가 변경하고자 하는 용도의 시설군이 위로 가면 허가, 아래로 가면 신고라는 소리군요.
다음 편에서는 용도변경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